자, 제가 양태님 그 미션 좀 도와드릴게요. 근데 내가 도움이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근데? 혼자 잘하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자, 가보자.
돈 필요하죠.
부활 제한. 드디어, 예, 몬스터 하나 만나죠. 예, 좋습니다. 우리 몬스터 하나 만나봅시다. Let's go, let's go. 어디서 나오는 거야? 왜 안 나와? 야, 뭐야! 아이, 뒤에서 오네.
뒤에 있어요.
예, 아, 이게 뒤치기를 좀 해야 해, 이거. 그니까 이게, 이 게임이 좀 깜짝깜짝 놀라는 걸 좀 많이 하더라고. 와, 레벨 31? 와하. 여기가 끝이네. 길이 없네. 잠깐만. 여기 길 있는데? 이건 무슨 길이지? 이건 무슨 길이야?
아무것도 없는데.
떨어지겠다. 무섭다. 아, 나 고소공포증 있는데. 네, 양태님 오십시오. 아, 여기 계시네. 네, 어디 아래 있어요, 지금? 아래?
<laughs> 예, 밑으로 떨어졌어요.
그럼 저도 떨어질게요. 와하! 예, 양태님 저 보이죠? 이거 뭐야?
이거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야야야야야야야야. 먹을 거 먹고, 먹고, 먹고 가자. 먹을 거 먹고. 야, 뭐야? 이건? 나쁜 애네?
길이 있던데요.
양태님. 양태님이 탄 거네? 예, 타고 가세요, 타고.
길이 있어서
예, 그런 거 주워서 가면 좋죠. 가요, 가요, 가요. 자, 갑시다. 예.
<laughs> 다 터졌네, 근데.
<laughs> 다 터진 거라도 타야지. 차가 없는데. <laughs> 가자, 가자. 예, 어느 쪽인지 찍고, 아, 저쪽인가요?
예.
반짝반짝이는데? 양태님 쫓아가야 될 것 같아. 내가 안 보이기 때문에. 양태님 어딨지? 예. 벌써 가셨나? 아, 그러니까 내가 길 찾기가 좀 어렵네.
가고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오, 새 거다.
새거 구했어요? 뭐야?
터졌어요.
예? 죽었는데?
예.
부활해줄까? 아, 양태님 참 고생하시네요. 양태님 혹시 너무 어려운 거 오는 거 아니죠? 이거 타요, 이거. 양태님, 이거. 이거 타요, 이거. 바이크.
하나 주웠어요.
예? 아, 새거 주셨어요?
하나 주웠어요. 예.
<laughs> 가자. 아, 쫓아갈게, 쫓아갈게. 잠깐만. 갈게. 야, 죽어!
아, 여기네요.
우후! 난 양태님을 도와주겠어.
앞길이 쉽지 않을 걸세.
<laughs> 양태님 좀 가는 데까지 가봅시다.
홀리데이 편이 특별한 걸 보내겠네.
예. 아직 레벨이 좀 다르긴 하지만.
어떻게 특별한 건데? 그냥 계속 움직이게. 시설을 덮치고 기갑단 모하메타.
좋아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전능자에게 가야 하네.
전능자에게.
전능하다.
그나저나 자발라, 뭐 하나만 물을게.
잠깐만. 아, 차량 소환 되는데?
친구한테
뭐야, 왜 내가 걸었지?
가 필요해. 있을 때
<laughs> 양태님 부럽죠? <laughs> 예.
홀리데이 상태를 보호하게 완료.
잠깐만. 여기서 차를 벗으면, 차를 내리면 이거 차 못
그는 불가하지 않았다.
아직 좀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탈지도 몰라, 다시. 봐봐봐.
이 녀석 무겁거든요.
이렇게 있다가 싸우세요, 빨리. <laughs> 나 또 할게. <laughs> 나 구경할게. 이거 내리면 있잖아. 어떻게 되냐면, 봐봐. 그게 안 돼. 소환이 안 돼, 차가. 봤지? 그러니까 이거 여기 내리면 소환이 안 돼. 그러니까 난 타고 있을 거야. 아, 그래요? 아, 내가 양태님 탈 거를 아까 총으로 쐈구나. 아, 제가, 아이고, 내가 나쁜 짓 하는 걸 어떻게 딱 걸려버렸네. 양태님, 양태님. <laughs> 저 이거 타고 가고 싶어요. 바이크. 제가 기다려봐요. 나 이제 이거 그냥은 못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봐요.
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냥은 이거 못 올라가요. 여기서 이제 바이크 타고 못 가잖아요.
예.
근데 약간 이렇게 점프 뛸 수 있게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면 가지! 봤어요? 그리고, 왜 쏘세요? 왜 쏘세요? 네, 어떤 컨텐츠냐면, 양태님 구경하기. <laughs> 안 도와줘. <laughs> 자, 양태님 빨리 잡아요! 자, 양태님 빨리 잡으십시오. 가게 키워야 돼. 대신 이렇게 몸으로 부딪혀줄게, 이렇게. <laughs> 이거 도와준 거죠, 이거? 그죠? 양태님 도움 됐죠? 예, 방패 밀어주고. <laughs> 야, 이거 재밌는데, 이거?
레이크한테 인사나 해.
자. 자, 빨리 잡아주세요.
탱크를 가져왔어.
탱크?
여기 타는 거 있어요.
잠깐만, 탱크, 잠깐만. 양태님, 잠깐만요. 내 건!
들을 게 뻔하니까.
내 탱크는 어딨어? 야, 탱크 하나밖에, <laughs> 이게 뭐야? 야, 탱크 하나밖에 없어! 가자. 아, 진짜 억울하다. 자, 잠깐만. 탱크 하나밖에 없는데, 일단 가자. 여기 내가 낙사도 했거든요. 탱커 타다가 옛날에. 낙사했던 것 같기도 하고. 빨리 가요, 빨리 가. 그냥 무시하고 빨리 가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2키 눌러요, 2키. 총도 쏘는데, 마우스 왼쪽도 있는데, 2키, 2키도 공격이야. 가자! Let's go! 오토바이! 부릉부릉부릉부릉! 빨리 와요!
쏘자!
가고 있어요.
양태님 빨리 와요! 어이!
치면
야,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나 불타고 있어요, 지금.
그건 뭐 아직 많으니까.
Let's go, come on, 야후!
달라는 대로 다 줘?
Come on, come on, come on, 빨리 와요. 예, 내가 탱커, 이거 뭐야? 야, 야!
아, 여기 나 쏘는구나.
낭 떨어진데? 잠깐만, 낭 떨어지, 아, 이쪽, 아, 문 열리는 건가? 아, 문 열린다. 빨리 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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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양태님 빨리 잡아줘, 이거.
양태님, 빨리 잡아줘요.
예. 오, 안 꺾인다. 이 탱커가
양태님 뭐하고 있습니까, 지금? 빨리 잡. 아, 그 탱커 다시 소환되거든요?
예.
예, 탱커 다시 소환됩니다. 예, 낙사했었죠, 나. <laughs> 나 이제 멋진 바이크.
탱커 여기 놔두는 것 같은데요?
이거 바이크가 여기서 소환 안 될 거야, 봐봐. 여기서 빨리 봐야 돼, 빨리. 차량 소환 된다, 나. 아, 이젠 되네. 안 돼요, 안 돼요. 양태님 그냥 가면 안 돼요. 이거 탱크 이쪽에다 옮기고 또 소환돼요, 여기. 또 소환돼요. 이거 여기 바이크 되니까, 잠깐만. 여기 소환되거든요? 이거 여기 이거 터졌잖아요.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예.
아니, 저기, 그 주차하실 때는 좀 제대로 <laughs> 주차 제대로 하셔야죠. 자, 이거 다시 꺼내줘요. 예, 이거 다시 꺼냅시다. 예, 꺼냈죠? 이거 타세요, 이거 타세요. 난 또 꺼내면 되니까. 예, 가시고, 어디로 가세요? 어디로 가세요? 자, 탱크 두 대로 갑시다, 이제. 가요. 예, 총알하고 2키. 2키는 약간 산탄총 같은 개념인가? 유도탄인가?
예, 유도탄이네.
예, 유도탄. 가자! 탱커. 가요, 가요. 양태님 빨리 가시는데? 일로와. 이거 뭐 빨리 가는 방법 없나? 이거 시프트 키나 이런 거 없나?
오, 템이다.
빨리 가는.
탱크는 없던데요.
탱커 근데 줌이 되긴 하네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